전남 강진 옴천사가 지난 17일 대웅보전 아미타불 개금불사 회향과 소년소녀 가장돕기 산사음악회를 봉행했습니다. 이와 함께 관음전 칠보개금 점안식과 대웅보전 지장보살도 새로 조성해 모셨습니다. 이날 점안법회는 선각종 총무원장 정암스님을 증명법사로 종단 원로스님들과 신도 등 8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옴천사는 점안법회 후 소년소녀 가장돕기 산사음악회를 열어 지역민들에게 축제의 장을 제공하고 강진군민장학재단에 장학금 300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한편 대한불교 선각종은 옴천사에 조성된 국내 유일의 자연석 3천탑을 보전하기 위해 석탑 보전지역으로 지정하고 관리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